네, 안녕하세요. 도사 이승태 티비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아, 저희가 맨날 화재 사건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이 화재가 정말 항상 안타까운, 그리고 알 수 없는, 어디서 불이 났는지 정확하게 아는 경우는 몇 군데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 열 건 중에 한두 건도 안 돼요. 한 건 미만으로 화재 원인이 명확하지 대부분은 애매합니다. 대부분 또 전기적 요인 이렇게만 나옵니다. 저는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멀티 콘센트 꽂아서 먼지가 계속 발생하는 뭐 냉장고 뒤쪽에다 계속 오래 두고 쓰는 거, 많이 과열된다거나, 그리고 또 그 먼지가 안으로 들어가서 이 실질적으로 생각지도 않게 그쪽에서 먼지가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문적인 용어를 떠나서라도 여러분들이 그건 알고 계셔야 되고, 또 하나는 좀 위험한 것 중에 하나가 배터리예요. 배터리. 배터리를 이게 중국산 배터리, 그 다음에 요즘에 워낙 그 배터리들이 저품질의 배터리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에서 화재가 많이 나요. 정말로 조심해야 됩니다. 배터리 충전기에서도 그렇고. 근데 이 사건은 배터리 충전기는 아닌데 이 횟집이에요. 횟집에서 임차인이 운영하는 횟집에서 불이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옆집으로도 옮겨 탔고 그 넘어서 있는 여기 병원에까지 그 불이 옮겨 붙어 가지고 뭐 피해자가 단순히 불이 다 탄 것뿐만 아니라 수침, 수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화재를 갖다가 진압하는 과정에서 소방서에서 소방수를 뿌리잖아요. 물을 뿌리면 그 소방수가 스며들면서 이제 가구가 젖거나, 여기 같은 건 병원에 감마 카메라, 이게 비싸거든요. 그게 지금 전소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물에 못 쓰게 되고 또 일부가 타고 갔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들어왔죠. 기본적으로는 일 차 책임을 지우라고 한 게 그 점유자, 그리고 횟집을 운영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 차 책임을 지라고 하는 사람이 임대인, 그 집 주인, 둘 중에 누군지 모르겠는데 너 책임져라고 소송이 들어온 거예요. 판사라면 여러분이 누구한테 책임지라고 하겠느냐. 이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보실 때는 소유자? 어, 모르면 소유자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점유자도 책임지거나 둘 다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책임을 물을 때 어떻게 묻느냐에 따라 달라요. 첫 번째는 당신의 불법 행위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했으니까 배상하세요라고 하면 우리가 입증해야 될 게 뭐냐면, 그 피해자, 그 병원 쪽에서 입증해야 될 게 고의과실이 있고 위법행위, 뭔가 우리 의무를 다 했어야 되는데 의무를 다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멀티 콘센트를 너무 많이 꽂아 썼다거나, 아까 얘기한 것처럼 먼지가 뽀얗게 둬서 관리를 안 했다거나, 담배를 폈다거나, 뭐 이런 위법한 행위가 있었다. 그 다음에 내 손해가 얼마다, 이걸 다 입증해야 돼요. 얼마나 어려워. 뭐 입증 못하면 그 책임 네가 져가 입증 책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려워. 이거 입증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여기 전기적 요인을 불난 걸 어떻게 그게 이 사람 고의과실인지 입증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법에서는 주장하는 대로만 판단해 줍니다. 불법행위를 주장하면 불법행위만 판단하고, 또 하나는 야 이거는 불법행위가 아니라 공작물 책임을 물을 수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게 지금 횟집도 공작물이잖아요. 공작물에 하자가 있다면 그 점유자, 하자가 있고 내가 손해가 발생했다는 것만 증명하면 나중에 고의과실에 대한 부분은 누가 책임지냐, 누가 입증하느냐, 그건 거꾸로 임차인이 책임 없다는 걸 주장해야 돼요. 그러니까 입증 책임이 바뀌는 거예요. 공작물 책임을 물을 때 점유자와 소유자의 책임은 그냥 공동으로 책임지는 게 아니라 일 차 책임은 점유자가, 이 차 책임은 소유자가 지는 겁니다. 그래서 점유자가 책임이 있다면 소유자한테는 책임을 못 물어요. 대신 점유자가 책임이 없어, 내가 주의 의무를 다 했어요 라고 입증하잖아요. 그러면 무과실 책임이에요. 소유자는. 하자가 있는 상태, 건물에 하자가 있으면 소유자가 책임지라고 넘어가는 겁니다, 공이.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소송을 누구한테 했다? 횟집을 운영하는 임차인을 상대로 하고 소유자, 건물의 소유자를 상대로 소송을 한 겁니다. 기본적으로 내용을 보면 어떤 것 때문에 났느냐, 식당 내부에서 최초 발화된 것으로 추정되고, 그리고 또 하나 내부 소외 상태가 심해서 화재 원인은 정확하게 알 수 없다라고 조사가 됐다는, 그러면 이게 원인 미상인데, 원인 미상인 걸 누가 책임져야 되느냐, 이거 횟집 주인이 책임져야 되느냐, 이런 부분인데, 이 법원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보시면 기본적으로는 횟집 점유자가 사회통념상 요구되는 방어조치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작물의 하자가 있고 우리가 그 조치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법원에서는 점유자가 방어조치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화재의 책임은 임차인에게 있다라고 판결을 내린 거거든요. 그게 바로 칠백오십팔 조의 공작물 책임을 묻는 거에서 점유자의 책임을 인정한 겁니다. 민법 칠백오십 조에 따른 불법행위 책임이 아니라 공작물의 하자로 인한 책임을 묻는 겁니다. 그게 공작물 책임이라고 해서 칠백오십팔 조에 해당하는 건데, 칠백오십팔 조에 따른 점유자의 책임이 있다. 그때 화재 전날 비가 왔었어요. 합선이 됐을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차단기 교체 공사를 한 번 했었거든요. 이게 누전이 자꾸 되니까 차단기 교차 공사 시에 작업상 부주의로 인한 발화 가능성도 있고, 그 벽에 있던 이구 콘센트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접촉 불량 가능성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전기적인 이상도 있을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화재조사 보고서에서는 판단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의 이거는 원인 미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점유자의 책임이 있다고 보는 게 맞는지 좀 의문이 있는데, 법원은 어디에 주목한 거냐면, 이 건물이 무려 칠십육 년 된 건물이에요. 거기에서 리모델링을 해서 일부 공사를 해서 쓴 기간도 벌써 이십삼 년이나 지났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리모델링 공사는 십 년 전에 했어. 몇 년 전에 차단기 공사도 했고, 그다음에 또 십 년 전에 인테리어 공사도 했고 했다면 그때부터 관리를 다 잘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임차인 책임이 있다. 한마디로 임차인이 내가 고의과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했고 선관주의 의무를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화재가 난 겁니다라는 걸 입증이 됐다고 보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유자 책임이 있다고 인정하니까 소유자는 당연히 어떻게 됐겠어요? 원고 청구가 기각됐어요. 소유자는 책임이 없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게 소유자와 점유자의 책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작물 책임에서는 이 차 책임과 일 차 책임으로 나눠집니다. 소유자가 이 차 책임, 점유자가 일 차 책임. 그리고 점유자가 책임을 졌어요. 억울하지, 이 사람도. 근데 이건 다 억울해요. 왜냐하면 점유자도 억울하지만 옆에 불이 옮겨 붙어서 피해 입은데도 억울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임차인을 대리했는데 저희는 이거 항소했습니다. 이거 좀 이상하다. 왜냐하면 공작물에 하자가 없는데 왜 이거를 인정했느냐. 기본적으로 그냥 단순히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무슨 공작물 하자냐. 법은 분명히 공작물 하자가 있을 때 그 다음 순번으로 우리 과실이 있느냐, 그러니까 선관주의 의무를 다 했느냐 안 했느냐, 내 책임이 아닌 부분을 우리가 입증하게 돼 있는 건데 앞부분에서 잘못 판단했다는 거예요. 다만 저희가 예비적으로 주장하고 뭐냐면, 만약에 설령 우리 책임이 인정이 된다고 해서 많이 깎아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주장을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를 감액했어요. 그러니까 책임의 육십 퍼센트만 인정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성과는 있죠. 그리고 여기 다행히 이쪽에서 일억 원짜리 보험이 있기 때문에 일억 원으로 좀 더 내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만 일부 물어주면 돼서 생각보다 그렇게 아주 큰 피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억울하죠. 그래서 저희가 항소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항소법원에서 어떻게 판결 났는지도 저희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신 지금 구조는 그렇다. 칠백오십 조, 칠백오십팔 조에 따른 임차인의 책임, 그리고 점유자의 책임과 소유자의 책임은 나뉜다. 이거는 이 차 책임과 일 차 책임, 임차인이 일 차, 그 다음에 소유자가 이 차 책임을 진다. 그 다음에 설령 이게 책임이 인정되더라도 감액이 사십 퍼센트가 됐다. 이거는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